오늘 은혜의 말씀 제목은 기다림에서 영광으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청명한 가을 날씨입니다. 들에 나와서 오곡백과를 바라보면 누렇게 익어가는 다양한 곡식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인생의 기다림이 참 많이 있습니다. 어느 때는 우리가 가난에 시달려갖고요. 참 가난에 허덕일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열심히 일을 하고 또 성실하게 진실하게 우리가 살다 보면 또 부유한 생활을 할 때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찌 보면 우리 인생이라는 것은 기다림의 연속이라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을 가만히 이렇게 보면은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서 이십오 년간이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쓰시기 위해서 이십오 년간 연단을 받고 기다림을 이렇게 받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의로운 요셉도 감옥에서 한 점의 소망이 없는 고통스러운 감옥에서 십삼 년이라는 기다림을 이렇게 보내게 됩니다. 십삼 년이 지나고 나서 어, 그는 어, 가장 어려운 애굽에서 흉년이 어, 판을 치는 그런 애굽에서 그가 국무총리가 돼서 자기 형제들과 애굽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정말로 이제 먹을 것을 공부하는 그런 일들을 보게 되죠. 음, 또 파란만장한 야곱이라는 사람도 사기꾼 야곱, 아, 이분도 이십 년간 아, 이런저런 곳에서 기다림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를 이제 귀하게 존귀하게 다듬고 쓰시기 위해서 아, 이런저런 아, 연단을 통해서 깨질 것 깨지고 하나님께서 사기꾼을 야곱으로 이스라엘로 하나님께서 그를 쓰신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 기독교인들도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부르시고 의롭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거듭나게 해주셨습니다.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격에 아직도 세상에 속한 부분들이 많이 있고 교만한 부분들이 혈기가 잔뜩 있고 세상에 속한 육신의 정욕에 속한 그러한 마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연단이란 환난이란 방망이를 두들겨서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깨트리고 교만한 마음, 완악한 마음, 불순종의 마음, 의심의 마음들을 하나님께서 다듬고 깨트리셔서 연단의 방망이로 두드리셔서 우리를 온유한 사람으로 혈기가 많은 모세도 사십 년간 광야에서 그런 복이 없는 광야에서 참 기나긴 연단을 받고서 팔십 대가 될 때 할아버지가 됐을 때 힘도 없고 아무 능력이 없을 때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조금씩 모세를 민족의 지도자로 쓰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할 수 있다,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내 생각으로, 내 의지로, 내 환경으로, 내 백그라운드로 내가 할 수 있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일하시지 않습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이 절에 보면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라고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복줄 자에게 복을 주고 계십니다. 특별히 택한 백성들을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우리는 묵묵히 주어진 환경 속에서 감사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굴복하면서 하나님보다 앞서지 말고 하나님보다 정말로 아는 체하지 말고 겸손히 내가 주어진 만큼 하나님은 쓰신다는 사실이에요. 내가 팔딱팔딱 살아있어서, 내 생각이 팔딱팔딱 살아있어서 사람들을 괴롭히고 내 생각이 내 혈기가 방자할 때는 하나님은 절대로 쓰는 법이 없어요. 다 깨뜨리시고 연단으로 광야로 내몰으셔서 우리가 깨어진 만큼 우리 하나님은 쓰시고 복을 주신다는 사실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겸허하게 하나님 앞에 묵묵히 묵묵히 기다림을 통해서 우리의 교만의 찌꺼기가 걸러지고 묵묵히 우리가 기다림을 통해서 우리의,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고 긍휼히 여기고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고 끝까지 견디는 자를 하나님께서, 인간은 기다림을 통해서 교만이 깨지는 거예요. 기다림이 없다면 우리가 예수를 믿고 때로는 우리가 신학교에 들어가서 일 학년 때, 일 학년 때 내가 모든 것이 할 수 있는 것처럼 이 학년 때는 좀 낮아지고 삼 학년 때, 사 학년 때는 완전히 이제 좀 낮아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죠. 또 개척을 합니다. 개척 한 삼 년 정도 개척을 하게 되면 진이 다 빠져요. 성도들도 별로 안 오고 보증금도 이제 간당간당하고 삼 년 지나서부터 하나님께서 조금씩 이제 깨어진 만큼 하나님께서 쓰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마음의 그릇을 넓혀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미워하셔서 우리에게 연단을 주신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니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 줄 앎이로라. 베드로 사도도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은 지극히 영원한 천국, 영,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가을, 청명한 가을, 오곡백과 밭에 들에 나와서 보면은 주렁주렁 호박 여러 가지 이런저런 괴이삭 모든 것들이 누렇게 익어갑니다. 그냥 된 건 아니죠. 뜨거운 여름을 통과했어요. 삼십칠 도, 삼십오 도, 삼십삼 도 폭염을 폭염 속에서 참고 우직하게 참고 그래서 견디어서.
견뎌서 이렇게 풍성한 사과, 배, 모과, 다양한 포도, 곡식들을 우리가 이제 추수해서 창고에 들이지 않습니까? 인생에 우리 자신도 어찌 보면 열매를 맺어야 돼요. 열매가 없으면 하나님께서 불에 찍어 던져버리겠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월이 갈수록 우리가 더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 절제 이런 것을 우리 더 풍성하게 맺어야 됩니다. 이건 그냥 되는 것이 아니고 많은 연단을 통해서 많이 오래 참고 기다림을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기다리다 보면은 살다 보면요 사람이 올라갈 때도 있고 성공할 때도 있고 노래 부를 때도 있고요. 지금은 답답하고 어렵고 한 점의 소망이 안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인내하면서 우직하게 기다리다 보면은 웃을 때도 있고 올라갈 때도 있고 좋은 일이 생긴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힘들다고 불평하고 투덜대고 원망하고 짜증내고 그런 사람은 오 년 십 년 가도요 그대로예요. 아무리 환경이 좋아도 예, 환경이 좋아도 사람은 여전히 불평해 원망해요. 그러나 어려운 환경 속에서 감사하는 사람, 앞을 봐도 옆을 봐도 한 점의 소망이 없고 나를 괴롭히고 나를 아프게 하는 사람들만 있지만 그런, 그런, 그러한 상황 속에서 감사하는 사람은 여전히 어떠한 상황에 가도 감사하는 거예요. 불평하는 사람은 아, 지금도 불평하고 내일도 불평하고 환경이 좋아지면 좋아지면 맨날 예, 타령만 하고 있지만 좋아져도 여전히 불평하는 사람은 불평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사람은 지옥에 불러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날마다 있는 조건에서 아, 닥쳐오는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아, 우리가 연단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사는 이 삶 속에서 크고 작은 어려운 시험 연단들이 많이 있습니다. 악마가 주는 폐해라든 시험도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에게 크고 작은 여러 가지 이런저런 연단, 시험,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강한 믿음, 굳건한 믿음, 큰 믿음, 큰 믿음으로 우리는 환난을 잘 소화시켜서 여호수아와 갈렙은 환경을 바라보지 않았, 사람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봤어요. 장대한 아낙자손과 같이 큰 그 사람들을 바라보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나아갔을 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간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항상 내 생각으로는 안 될 것 같아도 하나님을 바라보면은 I can do all things through Christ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고백하고 우리가 긍정적으로 어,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 좀 이상하잖아요. 어떻게 어려움이 오고 애매한 고난이 있고 되는 일이 없는 상황에서도 즐거워한다. 어찌 보면 좀 이상한 사람이에요. 정신, 정신적으로 좀 약간 좀 이상한 사람을 볼 수도 있는데 우리 기독교인들은 환난 속에서도 핍박 속에서도 노래할 수가 있는 거예요. 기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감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렇잖아요. 성경에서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기뻐하라, 감사하라, 이렇게 노래가, 노래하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을 잘 믿어보세요. 주님을 잘 믿어보면은, 예, 몇천 원 주는 게 아니고 몇만 원 주는 게 아니고 마음과 뜻을 정성을 다해서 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면, 경외하면 하나님께서는 삼만 이천오백 가지 무궁무진한 하늘의 복, 땅의 복, 예, 뭐 엄청난 복을 하나님께서 다 예비해 놓으셨어요. 예, 우리는 조그만 현실에 의해서, 예, 그런, 예, 반딧불 같은 그런 축복을 받을 것이 아니라 우리는 마음을 좀 넓혀서 큰 그릇이 되어서, 예, 그릇이 큰 만큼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셔요. 하나님 큰 복, 큰 은혜를 주시는데 마음이 좁아요. 담을 그릇이 없어요. 담을 복이 없어요. 그러니까 못 받는 거예요. 좀 마음을 넓히고 큰 그릇, 큰 믿음. 예. 시편 팔십이 편 십 절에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했어요. 우리의 믿음의 입을 좀 크게, 예. 예. 크게, 스케일을 좀 크게, 조금밖에 갖지 마시고 좀 넓게. 예. 많은 사람을 한 사람만 포용하는 것이 아니라 열 사람도 포용하고 백 사람도 포용하고, 포용한 만큼 그릇이 넓어지는 거예요. 예. 한 사람도 포용하지 못해서 이 사람이 좀 잘못되면 맨날, 아, 정죄하고 판단하고, 그러면 그 사람은 그, 그, 어, 평생 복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환난, 어, 역경만 낄 수밖에 없어요. 예. 넓은 그릇, 큰 믿음, 예. 어려움이 와도 고통이 와도 허허, 웃을 수 있는, 이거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함께할 때만 가능하시죠. 그러면 우리 믿음의 주요 언제 기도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날마다 어떤 역경 속에도 노래하면서, 환난이라는 것은 계속 당하는 건 아니고 잠깐이에요. 우리가 차를 타고 가다 터널, 터널이 계속 있는 거예요. 터널은 띄엄띄엄 잠깐이에요. 환난, 고통은 잠깐이에요. 이 세상에 잠깐 받는 거기 때문에 믿음으로 잘 소화시켜서 큰 믿음으로 나가는 모든 분들, 유튜브를 시청하는 모든 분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